네, 이번 시간에는 교사의 전달력 높은 수업을 위한 화면 필기 기능과 문서 공유 기능을 보다 알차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기능을 배워보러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e학습터로 출발하시죠. 자, e학습터로 왔습니다. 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어, 사회 시간에 쓸 법한 요 지도를 하나 띄워놓았죠. 그리고 보시는 왼쪽에는 학생들의 요거 요거 예, 모바일 화면까지도 제가 띄워드렸습니다. 제가 보는 모습 그대로 학생들에게 보는 보이는 거 예, 확인되셨죠? 자, 여기서 이제 전달력을 높이려고 판서를 사용하시려면 펜을 찾으셔야 되는데 어디 있느냐? 우측에 요 아이콘들 보이시죠? 이 중에서 여기 여기 있습니다. 요 칠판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판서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어, 뭐 나왔죠? 지금 현재 기본 상태로 브러쉬가 선택이 돼 있거든요. 예, 브러쉬를 펜을 색깔을 고른 뒤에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마우스로 쓰는 그대로 학생에게도 여기에도 이렇게라고 표시가 됩니다. 네. 어, 보통은 글씨를 쓰는 것보다 이런 화살표, 자, 여기 고구려 얘들아 여기 보이지? 고구려가 위와 아래로 진출을 했다 이 말이야. 어, 이렇게 화살표 그림을 나타낼 때 좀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글씨는 정밀하게 쓰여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글씨를 큼직큼직하게 써야 잘 보여요. 브러쉬의 크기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예, 기본은 오 픽셀이지만 두꺼운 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브러쉬의 색깔도 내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서할 때 그림을 좀 더 흐리게 하고 싶다 싶을 때는 불투명도를 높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뒤에가 희미하게 된 상태로 이렇게 글씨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거죠. 예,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세모, 네모, 별표 그리면 학생들에게도 불투명한 상태에서 그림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글씨를 마우스로 쓰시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태블릿 펜 같은 게 있다면 잘 쓰실 수가 있지만 어, 마우스로 처음에는 글씨 쓰기가 어렵거든요. 그럴 때 필요한 게 텍스트 기능입니다. 텍스트를 이용하면 글씨를 어디다가 쓰고 싶은 데다 클릭을 탁 하면 창이 하나 떠집니다. 여기다가 글씨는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하고 썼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다 썼으니까 다른 데 마우스를 또 클릭하잖아요. 어? 글씨가 사라져 버려요.
어떻게 된 거죠? 글씨는 글씨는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하고 엔터키를 눌러주세요. 엔터키. 그러면 그림에 이렇게 박힙니다. 너무 조그맣죠? 글씨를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 칠십 포인트 정도로 빨간색, 어, 초, 초록색으로 써보겠습니다. 아니, 주황, 주황색으로 써보겠습니다. 주황색으로. 자, 글씨는 여기다가 또 클릭을 하고 글씨는 이렇게 씁니다. 엔터키죠. 엔터키. 짠. 오, 이렇게 됩니다. 네. 요게 아쉬운 점이라면 다 쓰고 난 뒤에 이동이 안 돼요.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우리나라의 글씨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지니까 어, 그 크기, 크기를 한번 테스트해 보시고, 아, 지금 칠십이었으니까 한 사십 정도로 하면 되겠다. 사십 포인트의 글씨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 어, 브러쉬와 텍스트까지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이걸 지우고 싶다, 다 썼다, 지우고 싶다 그럴 때는 픽셀 지우기와 모두 지우기, 지, 모두 지우기 기능을 이용하면 다 지워지고요. 픽셀 지우기를 이용하면 어, 전체 한 방에 쓴 그 한복 그리기로 지워진 전체가 아니라 세밀한 지우개가 가능해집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미술을 하듯이 지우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에게 이 지도를 보내주고 싶어요. 집에서 뭐 프린트해서 사용하게 한다거나 학습지 같은 거 많이 보내주죠. 요건 어떻게 하느냐. 어, 이 탭 중에서 더보기를 가시면 문서 공유 탭이 있습니다. 문서 공유를 누르시면 이 수업이 진행되는 동안 파일을 학생들에게 나눠줄 수가 있어요. 파일 선택해서 자, 이 지도를 그대로 보내주면 자료 올리기 하면 업로드를 통해 학생들에게도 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학생들은 또 어디서 볼 수 있냐고요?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더보기에서, 자, 좀 더 크게 해드릴게요. 네, 보시면 더보기에서 자료 받기가 있습니다. 자료 받기. 자료 받기를 눌렀을 때 방금 선생님이 올려준 그 지도가 올라와 있고요. 지도의 이름을 클릭하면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다운로드를 통해 위쪽 상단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폰이니까 어, 요, 요, 요 위쪽 상단에 화, 화살표가 표시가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지도가 학생에게도 잘 다운로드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어떤 파일이든 다 보낼 수 있어요. 한글 파일, 피피티 파일, 이미지 파일 다 보낼 수가 있으니까요. 자, 요 문서 공유 기능을 이용해서 어, 자료를 학생들과 나눔하고 좀 더 살아있는 수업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어, 다, 단 제한은 백 메가까지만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네, 다음 시간에는 e학습터의 마지막 기능, 좋은 기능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